오늘 암웨이 사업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암웨이란 회사 자체를, 자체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는 생필품을 제조, 생산, 판매, 직접 판매하는 회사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써야 되는 생필품이라고 하죠. 생활에 필요한 꼭 살아있기에 써야 하는 생활 필수품, 치약, 칫솔로부터 시작해갖고 뭐 화장품이라든가 뭐 휴지라든가 먹거리 이런 것들이 다 생필품에 이제 포함이 되잖아요. 이것들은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꼭 써야 돼요. 어, 살아있는 동안은. 음. 근데 이제 이거를 어디선가는 구입을 했었겠죠. 기존에는 이제 이마트, 저마트 이렇게 썼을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가 그걸 구입하기 위해서, 생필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지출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마트, 저마트에서 지출을 하게 됐을 때는 지출로만 끝나게 돼요. 어, 근데 사람들이 조금 착각할 수 있는 게 뭐냐? 내가 여기서 물건을 사면 여기 마트들은 이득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들한테 어떤 콩고물을 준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포인트예요. 그 포인트를 영 점 일에서 일 퍼센트를 주게 되는데, 이거는 정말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하게 쓰면 정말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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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한 라면 한두 박스 살 정도 정말 어마무시한 금액을 써놓고 써야만 그 정도의 어, 값어치가 있는 포인트예요. <laughs> 근데 그거를 이제 어, 암웨이란 마트를 알게 돼서 이제 브랜드 체인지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암웨이라는 음, 그 회사는 품질이 좋다는 건 뭐 누구나 다 알아요. 그쵸? 어, 그리고 여기는 회원제예요. 그래서 어, 구입을 하려고 하면 회원 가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게 이 암웨이란 마트 자체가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 가게에서 내가 필요한 물품을 사다 보니까 편의점 사장님이 그 똑같은 거예요. 편의점 사장님이 자기 가게에서 자기 필요한 걸 사서 쓰면은 매출로 잡히잖아요. 그럼 그 매출이 결국에는 내 수입이 되는 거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맛, 이 회원 가입해서 여기서 그냥 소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 매출, 수익이 된다. 그거 얼마만큼 돌려준다? 캐시백을 삼에서 삼십오 퍼센트 내 노력 여하에 따라 이렇게, 어, 돌려준다고 정해놨어요. 음, 캐시백이란 건 현금화 시켜서 쓸 수 있는 돈을 얘기해요. 그런데다가 이런 혜택까지 있는데 플러스 뭐가 있느냐? 암웨이 품질이 너무 좋은데 사서 썼는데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안 들면은 그거 계속 쓰고 싶지 않잖아, 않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음, 환불 요청을 해요. 그러면 암웨이라는 회사가 구십 일 이내에 그걸 갖고 오시면은, 어, 고객 만족 보증제도라는 거를 통해서 백 퍼센트 환불을 해, 해드려요. 그러니까 안, 안 써볼 이유는 별로 없어요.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혜택이 가득하죠.
그러면 이제 수익 측면, 우리가 수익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수익 측면에서 한번 보면 이 생필품이란 거를 나 혼자만 구입했을 때만 보자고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은 어, 한 사람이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은 써요. 아껴 쓰면 십만 원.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그랬을 때 삼십만 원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이마트 저마트 썼을 때는요. 삼십만 원 썼다 그러면 삼백 포인트를 줘요. 이거 현금 아니죠. 그냥 암웨이에서 썼어요. 그럼 암웨이에서는 이 삼십만 원 이상을 쓰면은 이 정해놓은 수당에 의해서 최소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포인트부터, 어, 포인트로부터 이 구천 원이라는 캐시백이 지급이 돼요. 내가 똑같은 삼십만 원을 갖고 여기서 썼느냐 암웨이에서 썼느냐에 따라서 이 수익이 이렇게 나뉘, 나눌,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근데 사람이 심리가 내가 이걸 써봤는데 너무 좋아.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알리게 돼 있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알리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자기들이 필요한 거 썼겠죠. 썼을 때 이거를 내가 롯데마트, 아이고, 이마트 저마트를 이렇게 데리고 갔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줘요? 나 삼십만 원 쓴 거 삼백 포인트 너 가져가. A 너도 삼십만 원 삼백 포인트, B, C 이렇게 각각 니네 쓴 것만 갖고 가. 이렇게 준 거예요. 내가 정말 여기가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끌고 이제 갔는데, 아니 끌고 갔대. 이렇게 함께 갔는데 이런 체계를 갖고 있어요. 근데 암웨이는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가서 썼어요. 그랬더니 어, 나 혼자 썼을 때 삼십만 원 썼을 때 구천 원 받았잖아요. 그럼 얘, 이 사람들도 똑같이 구천 원씩을 받아요. 어, 그런데 나는 똑같이 삼십만 원 썼는데 팔만 천 원을 받았, 받고 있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면 여기서 이제 개인 구매냐 공동 구매냐의 개념 차이가 들어가요. 여기는 그냥 개-, 아무리 이렇게 소개로 데리고 가도 개인 구매이기 때문에 그냥 각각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것도 현금화가 아닌 포인트로. 근데 암웨이는 공동구매 개념이에요. 그래서 내가 소개를 해서 함께 쓰게 되면 이 사람들이 쓴 거를 포함한 매출이 나의 매출로 잡히게 돼요. 그래서 이 삼십만 원씩을 네 명이 썼기 때문에 백이십만 원 총 매출로 인정을 해주고 거기에 해당하는 수당인 백이십만 원의 구 퍼센트를 이제 계산을 하면 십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왜 팔만 천 원이에요? 내가 실제로 가져가는 건?
이 사람들이 썼잖아요. 본인들 필요한 거. 이거 빼줘야 되니까. 각각 구천 원씩 빼주면 팔만 천 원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암웨이 체계는 어, 이렇게 총 아무리 밑으로 밑으로 있다고 하더라도 총 매출이 나, 나의 총 매출은 커지겠지만 그걸 내가 다 가져가는 게 뭐예요? 다단계 피라미드예요. 그래서 암웨이 체계는 이렇게 다 밑으로 밑으로 있다고 어, 아무리 수없이 많아도요, 가장 총 매출에서 가장 하이에 있는 사람의 수당부터 다 나눠주고 나서 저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의문점 하나. 무조건 이 삼십만 원씩을 써야 되는 거야? 아니에요. 왜냐면 그건 의무구매에 해당이 되죠. 근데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생필품 자기가 필요한 물품만큼만 쓰면 돼요. 근데 왜 항상 서, 설명할 때 이 삼십만 원씩을 써야 되냐? 그거는 포인트 개념을 설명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암웨이가 이 적용한 수당이 삼십만 원 이상 썼을 때부터 이 포인트 수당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삼십만 원인 거지, 안 쓰는 사람 안 쓰고 뭐 적게 쓰는 사람 적게 쓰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그걸 갖다가 이제 포인트를 이제 이때부터 주겠다고 정해진 거지 꼭 써야 된다는 아니라는 점, 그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공동구매가 도대체 어떻게 좋은 거냐라고 따졌을 때, 아까 나 혼자 썼을 때 이렇게 구천 원 정도 포인트 들어온다는 거, 나 혼자만 썼는데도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 말씀드렸고, 내가 나눠서 에이비씨랑 썼을 때도 어, 에이비씨는 자기들 쓴 포인트는 포인트대로 가져가고 나는 그냥 알린 보상으로 암웨이가 이 고-, 노력에 대한 보상으로 팔만 천 원을 준 거고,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나와 같은 사람이 이 에이비씨 중에 누군가는 나올 거, 나올 수가 있어요. 그쵸? 나도 이렇게 에이비씨 소비자로 있다가요, 암웨이에 대해서 점점 점점 알아보니까 너무 매력적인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사업을 하게 된 거, 된 것처럼 이 사람들도 어, 이거 괜찮네 하고서 뛰어드는 사람이 있어요. 아, 사업을 함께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에이비씨가 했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각각이 백이십만 정도의 매출을 냈어요. 그, 그렇다고 제가 이 사람들만 믿고 저는 아, 룰루랄라 할 수 있어요? 아니죠. 저는 저의 사업대로 또 D, E, F 이렇게 알리고 이 사람들은 자기의 사업을 또 꾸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에이비씨가 자기들의 매출에 의해서 발생되는 수익과 또 디이에프가 각각이 쓴 그 소비자들의 그 수익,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를 또 나는 이렇게 갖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에이비씨는 에이비씨가 노력한 그 그룹에 해당하는 수익을 각각 가져가는 거고요. 그쵸?
소비자는 소비자대로 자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아무도 손해보는 게 없이 서로서로 이득이 된다는 거를 이 체계에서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아, 만약에가 아니라 그래서 암웨이는 천만, 천만을 이 뭐라 그러죠? 에, 천만부터가 시작이라고 생, 얘기를 하는데 음, 천만이 되면 독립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만이 됐다는 거는 이 사람이 이제 어, 자기가 어느 정도 음, 이렇게 끌어나갈 만한 능력을 갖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천만부터 동, 이게 독립 개념인가? 아니, 이거 잘라, 잘라, 잘라. 그래서 넘어가서 이제 보시면 이 아까 앞에 A, B, C 이렇게 D, F가 있었어요. 근데 A가 열, 더 열심히 사업을 해갖고 천만이 됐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독립이 돼요. 독립이 돼요. 독립이 돼갖고 어, 독립이 됐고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아 독립이 됐 아 다시 다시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이 에이비씨가 사업을 진행을 계속 하는데 이 디에프도 뭐 여기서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요. 여기서 A라는 그룹이 천만 피비를 달성을 했어요. 누구에 의해서? 이 나와 우리 이제 나에게 이걸 전달해준 스폰서 팀에 의해서 함께 가르치고 배우고 이끌어주고 하면서 천만을 달성했을 경우에 암웨이에서는 또 리더십 보너스라는 걸 줘요. 이 사람이 A라는 사람이 이 하위 그룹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리더십을 키워줬다는 의미에서 이 육, 어, 가르킨 그 가르쳤잖아요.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속 어, 그랬다는 의미에서 리더십 보너스 육 퍼센트를 인정을 해줘, 해줘요. 그런데다가 나머지 이제 B에서 F라는 어, 사람들도 계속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이 매출이 천만 피비가 됐어요. 그럼 내 매출이 총 천만 피비가 됐겠죠? 내가 아무리 안 썼어도 이분들이 쓴 거를 내 총 매출로 잡아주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천만 피비인데 천만 피비면 이십일 퍼센트에 해당이 돼요. 그럼 저는 이백십만 원을 가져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다 가져가면 안 된다고 했죠. 왜요? B에서 F가 달성한 수, 그 매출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빼줘야 되니까. 그래서 각각을 계산을 해주는 거야. 누구는 삼백만, 이백만, 누구는 백만 이렇게 다르죠. 그럼 거기에 대한 어, 매출의 이 수당을 계산을 해서 보면 나의 수입이 결정적으로는 어떻게 되는지가 제일 궁금하잖아요. 보시면 일억 이백십만 원에서 이걸 빼면 백십사만 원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잠깐 이 육십만 원이 뭐지 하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이거였어요. 물론 이 사람들이 다 열심히 했, 해서 노력한 결과는 결과대로 받고, 그리고 가르쳐서 한 사업체를 영위할 수 있는, 어, 또 이렇게 한 그룹을 만들었다면 거기에 대한 리더십 보너스 천만 원에 육 퍼센트, 육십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 합쳐진 게 나의 수입이 돼요. 근데 정말 이 암웨이란 게 정말 어렵냐? 이 하는 게 이렇게 헉, 내가 이걸 어떻게 다 만들지? 전혀 아니에요. 이거 내가 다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쵸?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냐면 내가 먼저 써봤어요. 그리고 이거를 좋으니까 자랑을 하죠. 이게 어디에 좋고요. 진짜 해보니까 이 사람도 경험을 해보니까 너무 좋대요. 그러면 이 사람이 또 소개를 하고 소개를 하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중요한 점은 우리의 주요 품목이 뭐예요? 생필품이에요. 생필품은 매달 써야 돼요. 매달 안 쓸 수도 있어요. 뭐 필요 없으면 안 쓰면 되, 되는 거고 필요하면 쓰면 되는 거고 하는 거니까 매달 써야 되는 거고, 그리고 평생 쓸 수밖에 없다고 이건 아시죠? 그리고 신제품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회원수, 그리고 내 경험이 증가하는 부분이 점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면 상속까지 이루어질 수 있어요. 어, 내가 죽어도 누군가는 내 회원번호로 상속이 돼서 계속해서 그 매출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 생필품이라는 품목을 누구나 써야 되는 이 생필품이라는 품목을 가지고 재구매를 하고, 그렇게 되면서 회원수가 증가되고 경험치가 늘어나고 다시 이렇게 반복이에요. 근데 이렇게 내가 좋아서 써보고 알린 것만 했는데도 이렇게 수익이 어떻게, 예, 수익이 그냥 노동 수입이 아닌 인세와 임대 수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무한대로. 수입의 크기가 무한대예요. 그리고 절대 먼저 한 사람이 된다? 아니에요. 내가 노력한 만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천만 피비부터 시작, 이제 그 독립 자영업자로 본다고 했으니까 이때가 이제 에스피라는 핀이 달성이 돼요. 그래서 이백삼십부터 이제 어, 노력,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더 늘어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이, 어, 세 번, 이 천만을 열두 달에 세 번을 했다? 그러면 지피라고 해서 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백삼십에서 무한대로 커질 수 있고, 아, 여섯 번을 했다. 그러면 피티, 정식 사업가라고 해서요. 이백삼십부터 보너스가 시작되긴 하지만 거기에 이제 진짜 사업가다, 안정, 어, 진짜 사업가다라고 인정이 되는 때라서 축하 보너스 이백사십이 따로 나와요. 거기다가 열두 번에 열두 달을 유지를 했다. 그러면 앞에 에프피티 이렇게 된 거는 정식 사업가 중에서도 탄탄하게 안정되게 끌어갈 수 있는 그룹이다라고 해서 똑같이 이백삼십에서 어, 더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사백팔십만 원이 더 들어오고요. 연말 보너스가 칠백에서 천육백이 들어와요. 이걸 합치면은 연봉이 사천에서 오천이에요. 아니, 어느 누가 생필품을 갖고 어느 회사에서 그 노력에 대한 인정을 해주면서 이런 봉급을 받아갈 수 있겠냐고요. 그것도 내가 노력한 만큼 그리고 지속적으로 뭐를 했는데요? 생필품을 그냥 자랑을 했는데 너무 좋다고. 한번 알아보실 수는 있으시겠죠? 경험해 보실 수 있으시겠죠? 네, 여기까지였습니다.